오늘, 오늘 뭐 제 회원분들 아시겠지만 아침에 오전에 단타 세 개 성공했어요. 대우건설, 네, 어제 제가 어제 영상에서 <laughs> 힌트를 드렸죠. 대우건설. 네, 어제 수급이 되게 좋더라고요. 왜냐면 뭐 아시겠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지금 연기금이 계속 팔고 있었잖아요. 근데 연기금이 사요. 연기금이 사니까 기관들도 따라 들어오잖아요. 이런 것들은 좀 더 끌고 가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역시 눈치 빠르신 분들은 <laughs> 뭐 이렇게 뭐 좀만 보여줘도 바로바로 잘 주워 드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침에 제가 원래 유니셈을 단타로 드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왜냐면 이제 어제자 이제 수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어제 이렇게 프로그램이 삼 일 연속 많이 들어오고 보험, 추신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연기금도 어제 처음으로 들어오고, 그래서 원래 오늘 유니셈을 추천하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너무 하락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걸 추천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분봉을 계속 보다가 이제 아, 오전에 방송 준비한다 어쩐다 이렇게 이제 멍 때리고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침에 이렇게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V자 반등 왔잖아요. 다시 내렸잖아요. 이거 하고 지지하잖아요. 이게 단봉으로 지지를 하고 그 다음에 올라갈 때, 요때, 요때, 요럴 때 매수하면 되는 거예요. 요럴 때, 요럴 때 매수해서 이, 삼 퍼센트, 이에서 삼 퍼센트 딱 끊어먹고. 네. 단타를 분할매수 할 수 있냐고요? 당연하죠. <laughs> 뭐 보여 알려드릴게요. 잠깐만요.